아, 무서운데? 안녕하세요. <laughs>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대한민국에서 가장 힘센 남자 하제용입니다. 아, 오늘은 계란 같은 거 이렇게 막 한 손으로 부실 수 있냐라는 댓글들이 많이 달렸었어요. 근데 또 저 계란 부실 수는 없잖아요, 그렇죠? 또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. 그래가지고 여러분 타조알 아시죠? 타조알. 타조알을 준비했습니다. 근데 타조알이 진짜 강하다고 그래요. 막 타조알로 막 볼링도 치고 막 이 정도 높이에서 던져도 되고 막 망치 대신 쓰고 막 이러더라도 잘 안 깨진다고 하더라고요. 빠밤. <laughs> 야, 일단 타조알이에요. 계란보다는 훨씬 더 큰 크기죠, 계란보다. 보통 계란이 1인분이라고 따졌을 때 한 30인분의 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된다고 합니다. 타조알. 제가 오늘 그냥 뭐 남자답게 딱 격파해버려가지고 30인분의 단백질 섭취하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아, 타조알. 아, 근데 이게 제가 <laughs> 느껴보니까 너무 단단해, 너무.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은 진짜로 골프공이 이만한 골프공이라고 생각하면 돼요. 이거 골프로 스윙해도 이거 안 깨질 것 같은데. 아, 일단 근데 제가 먼저 깨보면 좀 그러기 때문에 우리 정력쌤 PD님 와주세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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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한번 잡아보세요. 느낌이 어때요?
골프공 같아요.
골프공 같죠? 깨질 것 같아요?
깨질 것 같은데.
깨질 것 같다고요? 느낌이요? 난 딱 잡아봤을 때도 이건 안 깨질 것 같다는 느낌 들는데. 한번 내려쳐 봐보세요.
깨면 어떡해요?
깨면 깨는 거죠 뭐.
아우!
아, 한 번만 시도하는 거예요. 몇 번 더 해봐요. 왼손으로 한번 해보고 해봐요. 타조알입니다.
진짜 깨도 돼요? 네.
아, 겁이 없으시네요. 난 주먹 깨질 것 같아서 이렇게 했었는데. 최대한 세게 해주세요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.
어떤 느낌이에요?
너무 아파요.
너무 아파요? 깨질 것 같아요?
안 깨질 것 같아요.
여러분, 대한민국의 가장 힘센 남자 하제용. 타조알 깨기 바로 가겠습니다. 아, 이거 겁없이 그냥 한 방에 딱 해야 되는데. 이 격파라는 걸 제가 좀 해봤는데 이거를 겁먹으면 안 돼요. 그냥 무조건 깨야겠다는 생각으로. 중간에 겁먹으면 안 깨지는 겁니다.
지금 좀 겁 드신 것 같은데.
와! 아, 무서운데.
타조알 깨기 성공했대요! <laughs> 아, 근데 이거 어떡할 거야? <laughs> 옷이랑. 아, 근데 여러분, 아, 뭐 피 봐, 피. 더 센 거 갖고 오십시오. 더 센 거. 좀 타조알보다 더 센 거, 있으면은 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진짜로 함부로 따라하지 마시고요. 손 다칠 수가 있어요, 진짜로. 저는 그래도 옛날에 좀 격파를 좀 배웠었거든요. 그래가지고, 예. 그래가지고 좀 이렇게 좀 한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 따라하지 마시고요, 여러분들. 예. 대단하고 더 힘든 도전 제보 받겠습니다, 여러분들. 많이 많이 댓글로 남겨주세요. <laughs> 네, 형이 옛날에 그 형 스타킹 출연했을 때 격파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한테 형이 격파를 좀 배웠어. 진짜로 좀 배웠어, 격파를.